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포항으로 왔습니다. 보시다시피 포항 마라톤 대회를 나가려고 왔고, 무릎 부상이 있는 관계로 오늘은 살짝 fun run 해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혹시 모르니 카본화는 <laughs> 신고 왔습니다. 일단 가보겠습니다. 일단 대충 몸은 다 풀었는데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laughs> 애초에 막 PB 세우려고 왔어도 골치는 좀 아팠을 것 같긴 합니다. 새벽 5시 반에 나가지고 운전을 2시간을 하니까 야, 쉽지가 않긴 하네요. 쉽지 않아 역시. 일단 가면은 아는 동생들 몇 명 있는데 만나주시면 만났을 것 같고, 아니면 그냥 조용히 있다가 가려고 합니다. 걔들은 목표가 41분 39분 이러더라고요. 나는 절대 못 따라간다. 지금 절대 못 따라가기 때문에 오늘은 무릎 핑계 삼아 즐겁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Let's go. 주로로 왔습니다. 가볍게 한 3km 정도만 풀고 출발하려고 합니다. 아, 작년에 여기 왔을 때는 날씨가 뜨거워가지고 잘 못 뛰었는데 이번에는 무릎이 아프네. 아, 안타깝다 안타까워. 일단 그래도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엥? 근데 갑자기 출발해버리는데? 뭐야? 아, 50분인데? 에이? 에이, 대회가 뭐 이런, 에이? 대회가 뭐 이래? 이제 10분이나 남았는데 출발해버리면 어떡하지? 와, 답이 없네.
네, 10km, 네, 10km 아직 출발 안 하신 분 나오세요.
출발, 출발.
자, 10km 빨리 나오세요. 10km.
출발, 출발. 거의 꼴등으로 출발합니다. 덥다, 덥다. 이제 1km 4분 40초. 야, 퍼지겠다, 퍼지겠어, 나중에. 오존은 지기네. 2km 439. 아, 힘들다. 애들 만나도 되는데? 4km 통과. 집중, 집중.
아, 힘들다. 아, 쉽지 않다. 무릎이 살짝 시끌시끌거리는데. 아, 퍼지겠다. 아, 저걸 뚫을 수가 없다. 뚫을 수가 없습니다. 아, 진짜 판단으로 바꿔야겠다. 아유, 이제 8km 왔습니다. 아, 퍼졌습니다. 완전 퍼졌어. 끝이다, 끝. 평배하고 450. 10분만 하면 된다, 10분만. 아, 이 코스가 바뀌었네. 아, 이렇게. 마지막 바다. 아, 1.3km. 아, 가자. 마지막 1km. 야, 500m, 500m. 아, 400. 아, 마지막 200. 아, 100m. 아, 다 왔다. 다 왔다. 아, 아유.
자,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아, 아, 와, 아, 아, 씨.
자, 80 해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어.
자, 우리 선수들 뒤쪽으로 쭉 나갈 수 있게.
완주 성공. 저는 이제 완주하고 다시 차로 가고 있습니다. 이게 마이크가 소리가 잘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비가 다 젖어가지고, 아무튼 한 47분 정도 한 것 같아요. 근데 이 대회가 왜 9시에 출발한다 했는데 왜 8시 50분에 출발하신 거죠? 아, 저 워밍업 하다가 바로 출발해가지고 오늘 총 거의 한 12km 정도 뛴 것 같습니다. 그런 거 치고 좀 잘 뛴 것 같아요. 무릎 부상이 있었고 중간에 조금 아팠는데 버틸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끝까지 버텨가지고 한 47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가민상으로는 47분인데 실제 기록은 어떨지 잘 모르겠네요. 주변에 좀 찍고 하려 했는데 좀 구경을 좀 하려고 했지만 너무 비가 많이 너무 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바로 차로 왔습니다. 일단 차로 가서 옷 좀 갈아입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밥까지 먹고 이제 차 정비를 좀 하려고 여기 이제 정비소 앞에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포항마라톤 후기를 좀 말씀드려보자면 무릎이 아픈 거 치고는 생각보다 괜찮았다. 애초에 50분 안에 들어오는 게 목표였기 때문에 기록이 크게 연연하진 않았는데 또 빠르게 뛰다 보니까 또 욕심이 나더라고요. 뛰면서 욕심이 생겨가지고 좀 빨리 뛰게 되었는데 비가 와가지고 10분 정도 빨리 출발을 했대요. 그래서 저는 몸을 풀고 있었는데 갑자기 출발을 해가지고 깜짝 놀라가지고 가가지고 출발을 했거든요. 거의 맨 꼴찌로 출발했는데 맨 뒤에서 이제 와리가리 하면서 막 하려고 하니까 제 실력으로는 아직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퍼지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괜찮은 기록이었다. 제 개인적으로는 되게 만족하는 그런 기록이었습니다. 알파플라이 신고 뛰었는데 오늘 알파플라이가 잘 받쳐줬다. 그리고 비가 진짜 많이 왔습니다. 그 또한 낭만이었다. 제가 진짜 인상 깊었던 거는 주로에서 뛰는데 어떤 여성분이 이렇게 비를 이렇게 손으로 다 맞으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제 누군가에 보여주기 위함, 뭐 카메라를 두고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함 그런 느낌이 아니라 진짜 본인이 이 지금 순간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렇게 하는 것 같이 보여가지고 되게 낭만 있게 봤습니다. 그게 제일 좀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화이팅이 넘치는 분들이 진짜 많았고, 유독 포항에 원래 그런 분들이 없었는데 젊은 분들도 많이 왔고 멋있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만족스러웠던 대회였습니다. 잠을 많이 못 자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오길 진짜 너무 잘했다. 비 맞으면서 이렇게 마라톤 대회를 한다는 게 진짜 흔치 않은 기회라서 아주 진짜 만족스러운 대회였다는 거. 여러분들 오늘 포항 마라톤 나오신 분들 모두 다 잘 즐기시는 것 같아가지고 엄청 보기 좋았습니다. 포항 마라톤 나가신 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잘 뛰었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베위.
Easy part, beat around the bush and then say, I guess it could be hard. Say you'll be my president and I'll be your resident evil. You don't know what can happen.